안녕하세요. 양욜로, 아니 양지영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네, 요런 감성이 원래 제 감성이었는데 구독자 세기 그, 그 세기 컨텐츠를 했는데 어, 제가 수영 영상 세 개 올리는 바람에 어, 조회수는 떡상했지만 어, 혹시 백십칠 명 구독자님께서 약간 좀 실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백십팔 번, 백십구 번, 백이십 번째 구독자님들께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카메라 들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예, 양지영입니다. 오늘은 왜 이렇게 어, 구로 디지털 단지에 와가지고 젊은, 어, 젊은 에너지 받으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음, 지금은 그 제 와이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제가 원래 이런 감성이지 않았습니까? 어, 그래서, 어, 혹시나 백십칠 명 구독자님께서 어, 서운해 하실까봐 영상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 일 분이 지났으니까 이제 꺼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 그 조회수 많아서 감사했지만 또 이제 구독자님들도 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